좌절을 느끼는 사람도, 실패를 경험한 사람에게도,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도, 어려운 분들일수록 더 많이 드리는 안심소득이 서울 시민의 인간다운 삶과 새로운 도전을 응원합니다. 좌절은 경험이, 실패는 자산이 되고, 오늘의 걱정은 내일의 희망이 되어 어려운 분들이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.
서울시는 안심소득 정책 실험으로 서울시민 누구나 안심하고 도전하며 살 수 있도록 새로운 미래를 준비합니다.
어려울수록 더 많이 서울 안심소득.